팔백십구 번은요. 어떤 다항식에서 이렇게 했어야 되는 것을 잘못해서 이렇게 했더니 얘가 되었다라고 했어요. 바르게 계산한 식을 구하세요 라고 했는데 원래 바른 계산이 있었는데 말입니다. 잘못해가지고요. 잘못된 계산이 있었어요. 원래 바른 계산은 어떤 다항식에다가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팔을 두 배에서 더했어야 되거든요. 근데 잘못해가지고 어떤 다항식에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팔을 이분의 일 배 해서 뺐대요. 그랬더니 삼 엑스 플러스 칠이 되었다라고 했어요. 여기서 어떤 다항식을 구하셔야 되겠네요. 어떤 다항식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사 넘기면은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사. 어떤 다항식은 x 더하기 십일이었던 거야. 그럼 그걸 여기다 집어넣어 주셔야 되겠죠. 왜냐면 어떤 다항식을 구하는 게 아니라 바르게 계산한 걸 구하기 때문에 또 계산을 해주셔야 되거든요. 그럼 어떤 다항식을 집어넣으면은 너 x 플러스 십일이었구나. 그럼 원래대로 내가 두 배에서 더해주겠어. 그래서 바르게 계산한 식을 구할 수 있는 거예요. 마이너스 팔 엑스 더하기 십육이 되니까 정답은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이십칠이 되겠습니다.